안녕하십니까. 프로쇼 마법사 사용 영상물 만들기 연습 많이 했습니까? 초보자들은 이 마법사만 가지고 있어도 이해를 해도 영상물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법사 사용 영상물 만들기 보충 강좌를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 wizard 마법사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을 추가해서, 그죠? 이렇게 사진을 추가해 가지고 이 상태에서 지정을 하고 여기에 FX를 사용한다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적용이 돼서 영상물을 만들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FX 중에서 이 영상물이, 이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미리 보기에 이 화면이 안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봐가지고 여기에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마법사에 적용하면은 상당히 좋은 마음에 드는 영상물이 되겠죠. 그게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미리 보기 마음에 드는 그 스타일을 골라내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상태에서 사진 하나 끌어놓고, 예, 끌어놓고 더블 클릭합니다. 여러분, 더블 클릭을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야 이렇게 편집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위에 스타일이 있죠. 이걸 눌리면 이런 스타일에 관한 화면이 나오고, 밑에 있는 편집창을 누르면은 이렇게 이펙트와 filter, adjustment, 세팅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스타일에 내가 컴퓨터 안에 프로쇼 컴퓨터 안에 내장되어 있는 스타일을 보려면은 위에 있는 두 번째 이 스타일을 눌러줍니다. No style이라고 되어 있죠. 슬라이드 스타일. 이걸 눌러주면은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내가 컴퓨터에 내장되어 있는 스타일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번 눌러봐요. 자, 눌러보니까 이런 스타일이 내 마음에 든다. 마법사에 한번 적용시켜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위에 있는 매니저 있거든. 매니저. 카테고리다 매니저 클릭을 해줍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카테고리가 있죠. 이걸 클릭.
그러면은 여기에 방금 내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 그죠? Zoom Out 3D라는 요 스타일이 내 마음에 든다. 이런 사진 한 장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죠? 요게 든다. 요걸 마법사에 적용시키고 싶다. 그러면 어딘가에 방에 저장을 해야 되겠죠. 자, 요거는 여기가 하나의 폴더, 그 다음에 모션 3D 폴더, 요 폴더, 요 폴더, 4개 폴더에 각각 하나씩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폴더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폴더 모으기 위해서. 그래서 add를 눌러주면 add. 그러면은 카테고리 이름을 적으라고 나오죠. 그럼 여기서 LEE 이렇게 적습니다. K 이랍니다. 그러면 여기에 LEE라는 폴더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LEE에도 요 Zoom Out 3D라는 스타일이 이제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적용 하면은 LEE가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방금 전에 Zoom Out 3D 스타일이 여기도 들어옵니다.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요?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폴더가 없어져요. 없어지죠? 자, 보세요. 자, 방금 전에 폴더를 미리 보기 화면이 위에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은 미리 보기 화면이 되죠. 이렇게. 그죠? 요거 좋잖아요. 그죠? 요걸 마법사, 내가 만드는 마법사에다가 스타일을 적용해야 되고 싶다고 생각이 된다면은 매니저, 두 번째 매니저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지금 현재 저장되어 있죠. pen light라고, 그죠? 그 스타일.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스타일이 1000개, 2000개 이렇게 많이 받아가 이어놓으면은 그 쓰지도 않는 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프로쇼가 무거워서 서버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스타일만 쓰고, 저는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초보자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이런 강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Pen and Light라는 걸 폴더 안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폴더에 모아서 마법사에 이용하고 싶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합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 또 드렸죠. 요 폴더 세 개의 폴더 안에 요 Pen and Light라는 스타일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add를 다시 눌러주고 하고 폴더 이름을 적어줍니다. 카테고리 이름을 적어주면은 OK 하면은 이렇게 D라는 폴더에 요 pen light라는 스타일이 모아지게 됩니다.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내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적용 하면은 E라는 폴더가 생겼죠. 여기에 아까 보내본 pen light라는 dark pen and light라는 스타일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자, done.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마음에 드는 걸 이렇게 찾아요. 또 이렇게 찾아봅니다. 또 이렇게 보면은 자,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그죠? 그때는 어떻게 되십니까? 매니저 누릅니다. 그 다음에 리멘트 카테고리. 자, 리에 요거는 라이트 요 센터는 요거는 안 들어와 있죠. 그러면 요걸 클릭 해줍니다. 그럼 파랗게 이렇게 띠가 떨어지죠. 그럼 요 안에 요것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적용. 그래서 리에 들어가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적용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봅니다. 자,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죠? 그 다음에 매니저, 그죠? 카테고리. 이게 이에도 들어있죠. 똑같은 게 들어있네요. 그러면 다른 걸 해야 되겠네요. 자, 다른 거 방금 이거는 들어가 있는 걸 다시 이었네요. 볼까요? 자, 그것도 줌 요거 볼까요? 자, 이걸 매니저 누르고, 그죠? 카테고리. 이에 안 들어있잖아요. 이 방에 클릭 적용. 그러면 이에 가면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죠? 한번 더 해볼게요. 한 개 더. 자, 쭉 제일 밑에 내려가서 한번 볼까요? 자, 이거 한번 또 넣어볼까요? 자, 요거 마음에 든다. 그러면 매니저. 예? 그 다음에 카테고리. D 적용. 그러면 이 안에 이렇게 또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을 내 프로쇼 안에 내장되는 스타일을, 그죠? 스타일을 미리 보기를 해서, 그죠? 미리 보기를 해서 매니저에서, 그죠? 카테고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D에 이렇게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게 마법사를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마법사가 실행되죠. 자, 여기서 사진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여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FX를 누르면 되겠죠. 그럼 re에, 예? re에 보면은 방금 전에 우리가 미리 보기 화면에서 내장되어 있던 스타일이 이렇게 쫙 모아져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리 보기 우리가 봤으니까 대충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 또 이렇게 적용. 쉽잖아요. 그죠? 이렇게 스타일에 들어가지고 자, 적용, 또 이렇게 적용, 이렇게 해서 적용, 이렇게 적용시키면 됩니다. 쭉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만약 이게 요건 내가 마음에 안 든다, 다른 걸 해야 되겠으면 여기 리무브 이펙트가 있죠. 이거 빠지죠. 다른 걸 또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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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스타일에서 마음에 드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마음에 들었던 걸 폴더를 만들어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FX를 적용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방금 전에 제가 매니지에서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그죠? 만들어서 이렇게 마법사에 적용시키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들어오겠죠. 이 상태에서 요거는 들어왔는데 지난번에 요거 수정하는 법은 제가 가르쳐주죠. 더블 클릭 해가지고 이게 여기 들어가지고 키프레임이 되어 있는 걸 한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수정을 해야 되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되겠죠. 초보자분들은. 고급 좀 많이 아는 분들은 금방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트랜지션 여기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죠? 트랜지션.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쭉 가면 이런 트랜지션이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안 들 겁니다. 그죠? 이렇게 안 들면은 요걸 클릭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마음에 드는 걸 이렇게 바꿔줘요. 맞겠죠? 이것도 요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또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적용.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판넬에서 이렇게 배열하고 디자인하고 왔다 갔다 한다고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죠? 이거 이제 지금 이게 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누르라 했죠. 이렇게. 그죠? 스타일을 눌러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 적용하라 했죠. 이것도 쉬운 방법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적용하면은 방금 전에 미리 보기 화면에 이렇게 적용이 되죠. 그죠? 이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물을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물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해보시고, 그죠? 이해를 할 수가 없다. 그러면 질문을 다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 마법사의 마음에 드는 거 미리 보기 화면에서 스타일을 한 군데 모아서 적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좋은 영상물을 만들어서 저희 카페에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희 강의 들어준다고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